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요와 엘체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요는 스페인 1부 12위로 패패 승패패 시즌 초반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지난 발렌시아 2대1 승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듯 했으나 직전 경기에서는 빌바오 3대2 패 아쉬운 1점차 패배로 다시금 가라앉은 분위기입니다. 특히 이들의 불안한 수비는 여전히 실점 제어에 어려움을 겪으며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 우세 전력과 함께 홈 2점을 안고 있으며 상대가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상대 공격을 틀어막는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득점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전력이며 멀티 2선 트레조의 이타적인 플레이와 창의적인 패스로 전방으로의 볼 공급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한 저돌적인 돌파를 자랑하는 팔라손의 퍼포먼스 또한 준수한 편이며 더불어 베테랑 일선 팔카오 역시 노쇠화로 인해 풀타임 출전이 불가능하기는 하나 나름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 긍정 요소입니다. 결장 예상자는 산체스입니다. 그리고 엘체는 스페인 1부 21호 무패 패패 최악의 흐름입니다. 리그 개막전에서는 베티스 3대0 패 포함 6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으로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이며 541 시스템을 기반으로 극단적인 수비 운영으로 나서고 있으나 조직력 결여와 함께 수비 지역에서의 잦은 실책 및 안일한 대처로 실점 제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바르셀로나 3대0 패에서도 대량 실점을 허용했을 정도이며 더불어 핵심 수비 베르두의 퇴장 이탈과 함께 비가스 또한 여전히 부재 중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결코 실점을 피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또한 핵심 일선 보헤의 높은 의존도와 함께 단조로운 공격 패턴을 고집하고 있기에 만회 득점 가능성 역시 희박한 환경입니다. 결장 예상자는 베르두 비가스 마스카렐 선수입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이번 일정에서는 라요의 승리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즌 초반 흐름이 좋지 않으나 상대적 우세 전력과 함께 홈 2점을 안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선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환경입니다. 멀티 2선 트레조를 중심으로 전방으로의 볼 공급 자체는 원활하며 저돌적인 돌파와 함께 개인 전술이 뛰어난 팔라존을 중심으로 충분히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다만 상대가 극단적인 수비 위주의 전술 운영으로 나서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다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얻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